네, 이번에는 경남 통영시 도산면 저산리 바다 조망이 아주 좋은, 정말 좋은 바다를 바로 바라다 보고 있는 60평의 도로접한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도산면 저산리라고 하면, 자, 이곳이 도산면이죠. 도산면. 여기가 통영이고요. 이 툭 튀어나온 여기를 그냥 도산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서쪽 부분, 자, 서쪽 방향에 있는 이곳, 자, 이곳이 오늘의 매물의 위치입니다. 저산리죠. 서향, 서남향 바다 조망이 가림없이 탁 트여 보이는, 말 그대로 카페나 그런 어떤 point view가 되는 곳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도산면에서는 가장 멋진 바다 view가 이쪽이거든요. 그래서 그 바다를 볼 수 있는 위치라는 점 참고하시고, 시내까지는 승용차로 한 15분에서 넉넉 잡아 20분, 죽림 신시가지까지는 한 15분 정도면 갈 수 있는 그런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좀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경찰 수련원이 여기 있고요. 여기 경찰 수련원부터 이 바닷길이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 네르아 21 펜션이 있는 여기까지, 그리고 도산면 여기 해맞이 공원까지, 아래 해맞이 공원인데, 이 바다가 통영에서는 산양읍의 그 달아공원과 더불어 달아공원 가는 거기 연명마을부터 달아공원까지 그 해안 조망과 더불어 가장 통영에서 바다 view가 아름다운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알아요. 여기 이 주변의 땅을 많이들 찾으십니다. 정말 멋진 view인데요. 자, 그 중에서 오늘 토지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툭 튀어나온 여기. 좀 더 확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반달 모양처럼 생겼죠? 자, 요 토지입니다. 여기야 임야긴 하지만 경사가 심한 임야라 사실상 건축은 안되고, 여기서 그냥 가림 없는 바로 바다를 맞닥뜨리는 정말 멋진 그런 view를 자랑하는 60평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공부상 현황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게 72번지. 자, 주소가 통영시 도산면 저산리 72번지입니다. 60평이고요. 지목전이고 자연환경 보전지역 수자원 보호구역 건폐율 40, 용적률 80% 확보되는 곳이고요. 자, <clears throat> 반달처럼 생겼고요. 여기 공익용 산지가 있지만 여긴 바다죠. 실질적인 그냥 바다 view라 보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지금 신경 써서 보셔야 할 게, 지금 여기가 실제 도로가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이 공간이 그러니까 말하자면 기획재정부 국유지입니다. 국유지. 그리고 여기가 튀어나와 있는 요런 형태죠. 그러니까 건축행위는 여기밖에는 못하겠죠. 여기는 뭐 사용을 할 수는 있겠지만 건축물을 올리기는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감안하시고요. 반대로 장점이 뭐냐면 여기를 좀 더 마당처럼 공간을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이 넓은 공간. 그래서 60평으로 좀 부족할 수가 있는데 요 법면 부분을 좀 더 쓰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빨간 부분. 자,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지금 실질적으로 지적도상 요렇게 되어 있는데 현황이 여기가 좀 이렇게 잘려서 푹 꺼지지 않은지 그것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 꺼진 게 있다면 조금 이렇게 옹벽을 쌓으셔서 자기 땅을 찾으셔야 될 수도 있고, 그 부분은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거나 60평인 요런 땅은 정말 드물죠. 바다뷰도 너무 이쁘고 미니 카페나 소형 주말 간단한 조립식 형태의 이쁜 바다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주말 주택으로 가볍게 들렀다 가시는 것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바다뷰가 참 이쁩니다. 자, 이제 현장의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도산면 저산리에 이렇게 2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60평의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요 땅인데요. 자, 요 땅은 반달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반달처럼 생기긴 했는데, 이게 토지는 60평이지만 실제는 60평보다 훨씬 큽니다. 법면이 있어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더 넓습니다. 경계는 저기 전봇대 앞에까지고요. 그리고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쪽에 비료포 되어 있는 곳 여기까지. 가로로 오늘은 날씨가 지금 이래서 그런데 여기가 정말 바다가 좋습니다. 정말 좋아요. 그죠? 아, 이게 오늘 시계가 안 좋아서 참 아쉬운데 요렇게 땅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저산리 바다 중에서는 아마 거의 뭐 가장 좋은 곳이 아닌가. 이게 오늘은 미세먼지도 있고 날씨도 흐려서 그런데 정말 좋습니다, 여기. 자, 방향을 바꿔서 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네, 조금 길게 되어 있죠. 자, 아래쪽은 요렇게 경사가 제법 있네요. 바로 이제 바다죠. 바로 여기 임야가 있지만 여기 임야는 경사가 심해서 뭘 지을 수가 없으니까 당연히 요 바다 조망 그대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좋은 view인데 저기 멀리 사량도가 있고요. 지금 잘 안 보이실 텐데 정말 좋은 view입니다. 그래서 여기 60평, 실제 지금 법면까지 포함하면 이게 60평이 아니라 뭐 한 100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그마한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뭐 조립식 주말주택을 짓는다든지 뭐 카페 그런 것도 고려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참고하시고 요런 조망입니다. 정말 좋습니다. 조망은 이게 아마 서양의 바다 view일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60평의 매매가는 100만원에 제시되고 있습니다. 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